당근 캐고 이제 그렉 나와주면 좋은데. 그렉 나왔죠? <laughs> 이번에는 메이비스 나와야 되는데. 메이비스 나왔죠? 아, 그렉이 나와야. 요거 또 열어보죠. 아, 그렉 나왔네요. 자, 메이비스를 받고 <laughs> 계속 메이비스랑 그렉을 변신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스쿼드 버스터즈입니다. 자, 지금 나온 덱이 보면은 완전 초식을 하라는 덱이죠. 공격 캐릭터는 거의 없고 메이비스, 거래상, 그렉, 그리고 닭, 호그라이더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완전 초식으로 하라고 나온 덱인 것 같네요. 자, 요 덱으로 한번 초식을 제대로 한번 해보죠. 자, 이번에는 반지 그랩이네요. 그런데 반지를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요?
계속 나무 캐고 당근 뽑을 것 같은데. 자, 초반에 탱크 안 받고 메이비스로 가죠. 자, 메이비스도 받고 그렉도 받고 거래상도 받고 이렇게 경제 스쿼드를 한번 다 받아볼게요. 아, 그렉도 받죠. 요렇게 받으면 좋은 게 스타팅 지역에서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자원이 모였으니까 상자 열어야 되죠. 자, 닭을 먼저 받을게요. 거래상은 조금 이따 받고, 자, 상자 또 열고요. 자, 메이비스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오, 당근이 8개 있으니까 당근을 먼저 받고요. 이거 먼저 캐고, 아, 거래상 받죠. 자, 공격 유닛은 없습니다. 완전히 초식덱입니다. 자, 그렉도 받고요. 위에 저기 있다. 아이고, 저기 신발 안 먹었네. 오케이, 상자 또 열고요. 거래상 받고, 아, 저기도 나무를 캐고 있네. 자, 여기 또 나무 자랐네요.
짜잔.
오, 또 <laughs> 당근 또 자랐죠. 근데 상자를 먼저 열죠. 오케이, 메이비스. 메이비스가 합체가 됐고요. 오, 당근 또 잘 자라네. 오케이, 오, 쟤 또 메이비스. <laughs> 자, 호구도 하나 받아야 되는데. 자, 그렉을 하나 먼저 받죠. 위에 저기 당근이 있는데 다리가 부서졌습니다. 아, 쟤 똑같은 덱인데. 오케이, 거래상 또 합체를 했고요. 저 AI인가? AI면 얘를 잡아야 되거든요. 너무 똑같이 하기 때문에 호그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호그가 안 나오네요. 아, 어쩔 수 없이 얘들 좀 잡아야 되고, 지금 초식으로 한 사람이 꽤 많아가지고 겹칩니다. 아, 서로 못 잡죠. <laughs> 오케이, 오. 자, 나무 먼저 캐고 여기 신발 먼저 먹고요. 떨어진 거 요거 먹고, 아, 얘 또 캐버렸네.
저 사람인가 본데? 자, 호구는 이제 하나 받았네요. 자, 이쪽을 돌죠. 이거 또 당근 잘 왔습니다. 자, 지금 반지 그랩인데 반지는 먹을 일이 없습니다. <laughs> 센터 들어가면은 죽죠. 그래도 로얄킹을 받죠. 센터 들어가면 위험하니까 탱크 탑승도 어려울 것 같고요. 차라리 로얄킹 하나 더 받아서 <laughs> 얘들을 경비병을 좀 많이 소환을 시키죠. 안돼, 나가자. 요거만 먹고 나무 캐고. 자, 30초 남았는데. 자, 호그 하나 더 받아야 되죠. 그래도 5등 안에 들어가죠. 오로지 당근 캐고 나무만 베었는데 지금 2등입니다. <laughs> 전투 한 번도 안 했는데.
에헤?
또 2등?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이거라 잡고 3등. 마지막에 2등 이거 먹고, 안 나오네. 아, 3등입니다. 반지 그랩에서 반지를 한 번도 안 먹고 3등을 했네요.
Wow.
자, 초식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도플갱어 나왔네?
Oops.
도플갱어인데 아마 고블린 없었던 것 같은데. 어허. 자, 닭을 먼저 받고요. 아, 고블린 없으면은 굉장히 불리한데.
휴.
자, 이제 열죠. 오케이, 그래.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똑같이 초식으로 해야 될 것 같네요. 도플갱어지만 초식으로 계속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닭을 받고. 아, 여기서 고블린만 있어서도 딱 좋은데. 자, 그래. 엘프리모 한번 받고, 어차피 상자를 또 열어서 바꿔야 되죠. 오케이, 메이비스 딱 맞게 나왔네요. 메이비스 당근을 캐고요. 일단 넘어가죠. 넘어가서 당근이 더 있으면 캐고 다시 바꾸죠. 당근 캐고 이제 그렉 나와주면 좋은데. 그렉 나왔죠. <laughs> 그럼 또 나무를 캐고, 이번에는 메이비스 나와야 되는데. 아, 메이비스 나왔죠. <laughs> 그러면 다시 또 당근을 캐고요. 변신을 하면서 캐고 있네요. 자, 여기 와서 또 당근 있네요. 당근을 캐고 그렉 나오려나? 안 나오면은 뭐 거래상이나 롱 받고, 이번에 닭을 받죠. 아, 그렉이 나와야, 요거 또 열어보죠. 아, 그렉 나왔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나무를 캐고요. 자, 일단은 옆을 건너가서 나무를 캐고 또 바꾸죠.
닭을 받죠. 일단은 터보는 많이 받았습니다. 자, 메이비스를 받고 <laughs> 다시 또 당근 캐고요. 계속 메이비스랑 그렉을 변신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당근 있으려나? 당근 있죠. 당근을 캐고 다음에 또 그렉 나와주면 좋고요. 그렉 안 나왔네. 다음에 다이너마이크 하나 받죠. 아, 저거 없어지는데. 자, 닭을 한 번 더 받죠. 오케이. <laughs> 터보만 엄청 많은데 이제는 좀 하죠. 받고 펜 받았고요. 이제 센터 좀 들어가죠. 돈은 많이 모았습니다. 고블린이 없었지만 그래도 그렉이랑 메이비스로 돈은 많이 모았고요. 아, 탱크? 탱크 될라나? 탱크가 어딨지? 탱크 여기 있네요. 야, 나 탱크인데? <laughs> 아처퀸도 도망가죠. 탱크 조합이라서. 오케이. <laughs> 아처퀸을 이겼습니다. 탱크 조합으로. 자, 여기 탱크 또 탑승 가능하죠. 탱크 탑승하고. 아, 자, 아처퀸을 가죠. 터보는 많은데. 자, 맥스. 오케이, 그래도 2등입니다. 도플갱어에서 고블린이 없었는데도 괜찮네요. 오, 1등? 1등이라고? 아, 아깝다. 아, 2등이네요. 아, 10개 차이로 2등을 했네요. 자, 도플갱어 모드에서 초식덱으로도 괜찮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완전 경제 스쿼드 위주로 스쿼드 덱이 나와가지고 초식 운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의외로 도플갱어 모드에서도 괜찮은 효율이 나왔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단바 안녕.
나왔다. 얘들아.